안녕하세요. 호두엄마입니다. 손톱 정리했어요. 깔끔한가요? <laughs> 요즘에 화분 만들고 하느라고 손에 신경을 못 쓰고 있어요. 아트나 이런 걸 하는 게 원래는 취미였는데 다육이하고 화분 만들기 시작하면서 그런 걸 못 하겠더라고요. 오늘은 키핑장에 나와서 이렇게 다육이들 보고, 저희 키핑장은 어제 깍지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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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약을 쳤거든요. 그래서 약 치고 이제 그 다음날 되면은요, 이 약 친 다육이들 중에 이제 분이 있는 아이들은 생장점에 물이 고일 수 있어요, 약물이. 그래서 이제 그런 거 털어주고 하는 작업을 하러 오늘도 키핑장에 나와 있었는데, 이제 키핑장에 나와서 다육이들을 돌보다 보니까 자리 하나 늘렸다고 물 주기도 수월하더라고요. 사실은 제가 6월 3일쯤에 물 전체 관수를 했는데, 물 관수를 하고 물마름이 워낙 좋아가지고 지금까지는요. 그래서 물이 너무 빨리 말라서 다육이들 물 관수를 이제 원래는 쪼꼬미들만 먼저 했었어요. 쪼꼬미, 쪼꼬미, 쪼꼬미 볼게요. 쪼꼬미. 제가 이제 요 쪼꼬미들은 물을 좀 자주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쪼꼬미들 물을 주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고 다시 전체 관수를 해버렸습니다. 그랬는데 요렇게 여러분들 보니까 다육이들이 이렇게 좀 어느 정도 간격을 두고 화분이 이렇게 진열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물 털어주는 그 작업도 생각보다는 쉽더라고요. 원래는 그 물 터는 작업이 굉장히 번거로워요. 물을 털고 이 에어건을 쏘면 에어건 때문에 이 마사 복도한 것도 다 날아가고 막 이러는데 좀 정리하기가 그래도 좀 수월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물관수하고 물 주고 나면은요, 요렇게 보시면 여기 마사가 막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 에어건 충전해 갖고 이걸 바닥으로 다 내려 보냅니다. 이렇게 싸서 하면은 이 테이블 틈새로 여기로 밑으로 다 빠지거든요. 그러면 또 이제 밑에를 청소를 해야 돼요. 어떻게 보면 네버엔딩 끝도 없는 청소에 <laughs> 그리고 이제 일이고 또 몸이 저처럼 덩치가 있으면 그렇게 청소를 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근데 저는 뚱뚱한 대신에 몸이 유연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밑에 들어가서 자꾸 이 테이블 밑에 요 안에 들어가도 충분합니다. 키가 크지 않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청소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오늘은 다육이들 전체 관수를 하고 나서는 이제 여러분들께 또 예쁜 아이들을 보여드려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예쁜 아이들을 보여드리는 걸로 과연 만족을 하실런지, 또 어떠실지, 또 지겹거나 식상하진 않을까 늘 걱정을 합니다. 그렇지만 다육이들을 보는 것도 예쁘고 또 여러분들도 또 제 영상을 보고 이러저러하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그래서 상당히 좋은 일이에요. 저한테도 조회수나 이런 수익이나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영상, 또 보면 힐링되는 영상을 만들고 싶거든요. 그런데 영상 촬영하는 기술이 부족해요. 무엇보다도 제가 한자리에 서서 클로즈업을 하고 이런 작업들을 잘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TV 화면으로 제가 제 영상을 봤는데 엄청 흔들리더라고요. 이 아이는 헤라입니다. 헤라. 아직 굳어지는 중이고요. 가운데 생장점 부근에 약흔을 좀 입은 것 같아요. 물 주고 이제 약 주고 했을 때 약흔이 좀 입은 것 같은데, 이 아이들이 또 생장점의 새 입장을 벗어내고 벗어내고 하다 보면 또 깨끗한 얼굴이 되겠죠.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이제 수입으로 들어온 군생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 이 아이도 나름 예쁩니다. 이 아이는요, 로잘리나 군생이라고, 아, 로잘리나 철화예요. 가을 되면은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이 로잘리나 군생만 봤지 철화는 또 처음 봤는데 철화 꼬임이 굉장히 멋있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 무거워. 지금요 다육이들 물을 먹어서 굉장히 무거워요, 화분이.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로잘리나 철화고 제가 3월 29일날 식재를 했네요. 원래 하나가 더 있었는데 그 아이가 물러서 그 자리만 잘라서 치웠어요. 여기 쌩얼 있고, 여기 쌩얼 있고, 또 여기 요 부분은 또 하엽이 많이 져서 떼어냈더니 요렇게 조금 볼품이 없어요. 그런데 요렇게 있고, 또 이렇게 목대가 크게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목대가 크게 철화가 있고, 또 쌩얼이 변해서 된 철화가 또 있고, 여기도 철화를 꼬이고 요 부분도 철화를 꼬여 있어서 상당히 멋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키울 가치가 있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심어놓고, 뿌리 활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흔들어 봤을 때 이 아이가 뿌리 속부터 흔들리는 느낌이 있어요. 뿌리가 이제 안 내리면은요. 근데 지금 뿌리가 다 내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거 다이소에서 파는 과일꽂이 포크거든요. 요거 사용해보세요. 이거 되게 좋아요. 이게 다육이들 이렇게 심어놓고 지지대 이렇게 꽂잖아요. 요거는 이제 썩지 않잖아요. 플라스틱이라서. 그리고 약간 길어요. 그래서 사용하기 편합니다. 여러분들 요것도 사용을 해보세요. 생활의 지혜까지는 아니고 <laughs> 저는 요런 것도 활용을 해요. 실제로 저기 행복한 꽃그릇에서 다육이 이게 지지하는 꼬지대 플라스틱으로 된 거 긴 걸 팔거든요. 그거는 가격이 좀 있어요. 몇 개, 가격이 있나 어쨌나 그거보다는 다이소가 더 접근하기가 편한 것 같아서 저는 다이소 제품을 종종 사용을 해요. 흔한 말로 다이소는 저의 백화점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후라이팬 같은 것도요, 저는 다이소에서 그냥 사서 몇 개월 쓰고 바로 갈아치워요. 왜냐하면 그 코팅 부분이 벗겨지면 여러 가지 그 유해 물질이 나올 수도 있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세균 번식도 되고. 그래서 프라이팬 같은 것도 빨리빨리 사서 이렇게 버리고, 다이소에 가면 여러분 제일 쓸모 있는 게 저는 그거 같아요. 이 먼지털이 장갑이 있는데요. 부직포로 된 장갑이 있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 가구 청소할 때 있죠. 그런 거 쓰면 탁 써서 먼지 싹 모아서 버리고 그렇게 하기 참 좋더라고요. 다이소도 여러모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요건 그 과일 꽂는 포크인데, 과일 먹을 때 쓰는 포크인데 이 총이 길어서 제가 생각보다 이게 길어가지고 이렇게 해봤어요. 그랬더니 고정도 잘 되고 또 깨끗이 닦아서 쓰면은 썩거나 그런 곰팡이균의 위험도 없어서 저는 요거를 활용을 합니다. 요거 아니면은 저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요거 보이세요? 요거? 자, 여기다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것도 다이소 제품인데요. 다이소에 이 속 안에 화분 원예용 지지대예요. 이렇게 길거든요. 그래서 90cm? 90cm 정도 됐던 거를 다이소에 있는 그 공구 중에 이런 두꺼운 철사 자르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이렇게 해갖고 쓰기도 하고, 요런 것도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더 큰 건 다른 걸 쓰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 걸로 이렇게 지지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지해주면 나중에 요것만 싹싹 뽑아내고 이제 정리를 하면 쉬워요. 그래서 로잘리나 제 모습이 이렇게 예쁘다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요. 다이소 제품도 쓸만한 게 꽤 많다고 <laughs> 여러분들께 또 광고 아닌 광고를 하게 되네요. 이거는 내돈내산입니다. <laughs> 유튜버 놀이 한번 해봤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 아이들도 물을 다 줬어요. 제가 흙에 강마사를 좀 섞었는데요. 배합할 때 강마사를 섞었더니 물 빠짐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가지고 다육이들이 물 마르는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번 달이 지나면 물 주는 걸 반으로 이상으로 줄여야 돼요, 여러분들. 장마가 요번 말부터 이제 대충 따져보면 6월 말부터 장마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장마가 시작되면 공기 중에 습도가 높아서 거의 90 몇 프로, 80 몇 프로 이러니까 다육이들이 공기 중에 습도를 먹어버려서 따로 물을 주지 않더라도 이 아이들이 탱탱한 잎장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을 거의 주지 않거나 아니면 지금 주는 물에서 반 정도만 주시면 돼요. 지금 저는 15일 단위로 두 번씩 물을 주는데 한 달에 두 번이죠, 그러면. 그런데 여름 되면은 그 장마철이 됐을 때는 한 달에 한 번, 또 폭염 때는 폭염이라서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주거나 아니면 개별로 관수를 하셔야 돼요. 하나씩 하나씩. 집에서 이제 한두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하나씩 하나씩이 괜찮은데요. 저나 여기 키핑하시는 사람들처럼 보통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하나씩이 잘 안 되잖아요. 보통 100개 넘고 200개 넘고 막 이러는데 어떻게 물고픈 아이를 찾아서 물을 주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한여름에는 보통 이 아이들이 물이 줄줄 빠져나가는 걸 한 10분 이상씩 하게끔 물을 주거든요. 근데 그거를 절반 이하로 줄여요. 아, 위틈만 젖는다 싶게 그냥 물을 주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 다육이들이 뭐 여름이 되면 또 무름이 오잖아요. 그 무름이 오는 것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깍지나 이런 병이 오기도 하고, 그리고 그 벌레 해충의 위협도 있기는 한데요. 여름에는 물을 안 주는 게 아니고 아주 조금만 줄여서 주는 게 저는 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에 물 주면 안 되는 다육이도 있다고 합니다. 여름에 물을 굶겨야 하는 아이들이 있대요. 저는 이제 몰랐어요. 그래서 물을 막 줬거든요. 그런데요, 저기 뿌리 휴면기에 들어가는 아이들이 있어요. 요거 오소나 카카리오이데스, 구갑용, 요런 아이들, 이파리 떨어지는 아이들 있잖아요. 요 아이들이 여름에는 좀 쉬는 기간을 갖는데요. 그래서 물을 안 주면 안 되겠지만 아주 적은 양으로 물 관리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베란다에서 아직 서늘하거나 시원한 곳에는 이 구갑용이 이파리를 유지하기도 하던데, 이제 제 거는 데려오자마자 이파리가 떨어져 가지고 아, 이거 죽나 보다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너무 더워서 이 아이가 휴면에 들어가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아직 잘 몰라서 이제 잘못된 아이가 하나 있는데 습지아가 그래요. 습지아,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제 습지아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습지아가 여기 있는데요. 여기 지금 이게 지금 요 부분이 뿌리 부분이에요. 이 뿌리 부분이 다 녹았어요. 겨울 동안. 왜냐하면 겨울 동안은 거의 단수하다시피 해야 된다고 하는데 모르고 물을 막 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머리에 있던 자구를 떼서 지금 뿌리가 내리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선인장 같은 경우는 아, 얘가 물이 고픈지 안 고픈지 잘 몰라요. 그래서 물을 못 주는 경우가 있는데 요즘에는 물을 좀 줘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역시나 한여름에는 요 아이들도 수분이 많기 때문에 물을 조절을 해서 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 자리가 넓어지니까 여전히 자리가 넓어지면 이 휑한 느낌이 있기도 한데 이 휑한 느낌을 저는 어떻게 느끼냐면, 아유 너무 여유롭다. 그동안은 다육이들이 너무 붙어 있어서 힘들었는데 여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랬더니 그래서 물 주는 것도 굉장히 수월하게 줬고요. 물 터는 작업도 굉장히 수월하게 했어요. 그리고 저희 키핑장은 환풍기가 너무 빵빵하게 잘 돌아가고 있어 가지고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아직 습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시기니까 그런데 여기도 뭐 한여름 삼복더위에는 굉장히 덥고 습하고 합니다. 대한민국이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다육이를 키우기에는 정말 최악의 환경이라고 하더라고요. 온도가 1년 내내 비슷해야 되고 기후가 비슷해야 되는데 저희는 한여름에는 아주 덥고 한겨울에는 아주 춥잖아요. 저기 러시아 사람들도 한국에 와갖고 이제 추위 때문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베트남이나 이런 데서 오신 분들 1년 내내 습한 기후 속에서 살잖아요. 한국에 푹푹 찌고 그 습한 것은 감당하기가 힘들다고 할 정도로 한국은 사람이 살기에도 기후적인 걸로는 극악의 난이도를 <laughs> 자랑하는 나라인데 그 나라에서 다육이를 이렇게 이쁘게 키우기가 어찌 쉽겠어요. 어렵죠. 그런데도 이렇게 다육이들은 잘 크고 있어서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겨울 내도록 뿌리가 내리지 않아서 고생을 했던 아이들이 분갈이 새로 해주고 흙갈이 해주고 그래서 뿌리를 잘 내려서 여름을 짱짱하게 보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쁜 마음입니다. 여러분, 호두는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가 참 많았나 봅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길어져요. 이 아이는 퓨베센스예요. 퓨베센스가 지금 물 먹고 지금 이제 색깔을 좀 뺀 모습이에요. 이 모습도 예쁘지 않나요? 이 아이가 좀 더 다져졌으면 좋겠어요. 왠지 퓨베센스는 사각분에 더 잘 어울릴 것도 같습니다. 여러분, 호두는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주절주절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덥지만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호두엄마 영상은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